어, 나 오사카 갔다가 좀, 좀 쉬다 왔어. 진짜 재밌었어. You know, you guys, you guys know, I, I went to Universal Japan in Osaka, and it was really, really good. You know, I'm kind of big freak of Harry Potter. 아, 진짜 잘 해놨더라, 유니버설 스튜디오. 엄청 샀어, 나 거기서. So, so this one picked me, Narcissa Malfoy. 나는 이거 말포이 아빠 건 줄 알고 샀어. 그냥 드레이코가 아니길래, 이름이 드레이코 말포이가 아니길래 그냥 아빠 건 줄 알고 샀단 말이야. 근데 알고 보니까 말포이 엄마 거더라고. Wait a sec. And Bellatrix. 이건 이렇게 휘어 있어. 그 여자가 진짜 쓴 것처럼. I killed Sirius Black. I got Bellatrix. 근데 내가 이거 왜 딴 걸 안 샀냐면, 음, 해리포터 거는 일단 너무 식상해서 별로 사기 싫었고, 좀 그나마 고퀄인 애들을 골라서 산 거야. 고퀄? 음. 그 이건 예쁘게 생겼잖아, 지팡이가. 그래, 이거 비싸. 하지만 나는 지팡이 고를 때 그 테마 음악이 내 귀에 들렸기 때문에 이걸 안 살 수 없었어. 벨라트릭스랑 나시사랑 자매. 진짜? 헐. 세상에 마상에. 진짜야? 그리고 butterbeer. Of course I brought a cup. And I drank it. It tasted like uh, root beer. Caramelized root beer. 버터비어가 무슨 맛이냐면 어, 캐러멜을 녹여서 넣은 캐러멜을 녹여서 넣은 캐러멜을 녹여서 넣은 어, 에너지 드링크 맛이야. <laughs> Phone case. 그리고 이거는 다들 <laughs> 나 그 말이 생각나가지고 누가 나 이거 갖고 있는 거 아니냐고 헤르미온느 그 시계 돌리는 거야. 나 이름, 이름이 뭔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이건 난 키, keyring으로 쓰려고. 필요할 때마다 시간 좀 돌리게.
Harry Potter must leave Hogwarts. Bad Dobby, bad Dobby, bad, bad Dobby. And Slytherin? Muffler? 그리고 교복도 있는데 그거는 옷장에 모셔져 있어서 나 너무 힘들어서 못 갖고 오겠어. 나중에 보여줄게. 다려놨어. 나 이거 막 사가지고 돌아다니는데 누가 알아봤어. 너무 부끄러웠어. 입고 있었는데 그 교복을. 슬리더린 교복을. 유니버셜 재팬 한복판에서 그 터키 막 뜯으면서. 그것도 한국 분들이었어. 혹시 이런. 하, 쪽팔려. 아, 쪽팔려. 뭐 그러라고 있는 유원지니까. Favorite Harry Potter movie and book? 아, Blood Prince. Ah, I love that movie. Do you think Minho is Gryffindor or Slytherin? He's Hufflepuff. Hufflepuff. 아니다. 걘 그거 하면 되겠다. 걔 그 뭐야, 헤르미온느 좋아하는 남자애. 아, 걔, 걔 이름 빅터. He's Victor Krum. 걘 빅터 크럼이지. 걔가 무슨 후플푸프야. 그 착한 애들만 모여있는데. 난 슬리더린이야. 참고로. 다들 날 조심해. 내가 볼, 볼드모트가 될지. 나 레븐클로 갔다고? 너 왜 레븐클로야? 레븐클로가 어떤 그게 있나? 아, 레븐클로가 똑똑이들이 모여있는 거야? 음, 음, 그래? 음. 얘들아! 조금만 기다려봐, 올 거야. 얘들아! 괴물들이 온다. 디멘터들이 왔어. Dementors came to me. My baby Dementor. 얘, 얘 진짜 디멘터 아니라고? 가르송, 이리 와봐. 가르송아, 이리 와봐. Why? Why did you make this sound? 빨아들인다. 영혼을 빨아들인다. 저 영혼을 드시면 안 돼요.
Expecto Patronum! Patronus? 음, 몰라. 그냥, 그냥 주문 외우면 안 돼? 너무 머리가 아프다, 그거는. 또 생각해서 얘기해야 되잖아. 생각해서, 난 막 그렇게 막 해리포터만큼 드라마틱한 인생을 살지 않았단 말이야. 내 아빠가 패트로누스였어. Expecto! 이런 거 없단 말이야.